여전히 하락 추세에서 못 벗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상방 페이크 후 하방으로 이어진 이 하락, 그 하락은 이번 시즌 최후의 지지 구간이었던 58K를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다음 시즌을 기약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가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결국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시즌 종료라는 말은 더 이상 전고점을 뚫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온 이후 재차 하락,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온다라는 말입니다. 반갑습니다. 코인유니브입니다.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58K를 깬 걸 넘어서서 그냥 한 번 더 박아버리면서 54K 그리고 53K까지 봤습니다. 72K부터 53K, 74K부터 53K, 최고점을 기준으로는 21K가 빠졌고요. 6월 고점을 기준으로는 19K가 빠진 상황입니다. 약 24% 정도가 빠졌는데요. 이 정도면 조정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글쎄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비트뱅크 마운트곡스 상환 비트코인 몇 시간 내 전송이라는 소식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비트뱅크가 상환 물량에 대한 기한 14일을 채우지 않고 몇 시간 내 전송했다는 말입니다. 마운트곡스 물량 대부분 매도 예상, 하락 압력 심화 위험이라는 소식입니다. 마운트곡스 채권자 상환은 비트코인 시장에 약 82억 달러의 추가 매도 압력을 가할 수 있다면서 상환 물량 대부분이 매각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채굴자 비트코인 거래소 입금 상승, 하락세 심화 가능이라는 소식인데요. 시장에서 가장 많은 매도 압력을 만드는 주체로 떠올랐다고 말하면서 거래소로의 비트코인 유입이 증가하면서 가격 하락에 더욱 큰 영향이 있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 자본 유입 그다지 크지 않을 것이라는 뉴스인데요. 이더리움 현물 ETF는 비트코인 ETF의 조력자 역할을 할 뿐 기대만큼 큰 자본 유입을 만들어내긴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예상했습니다. 독일 정부 2,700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전송 투심 약화 심화라는 소식입니다. 독일 정부는 어제 약 1,300 비트코인을 중앙화 거래소에 전송한 데 이어 오늘은 500 비트코인을 전송했습니다. 마운트곡스와 함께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까지 겹쳐지면서 시장 투심을 더욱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파도 파도 악재뿐 아닙니까? 심지어 오늘 지표 발표 이후에 반등하던 비트코인이 잠깐 꺾이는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지지가 나와주면은 이 56K 구간을 한번 두드려 볼 수는 있겠다. 그래서 잘하면 58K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을 하자마자 나스닥이 이번에는 찬물을 확실하게 끼얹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뉴스들을 생각하면은 도대체 이 저점이 어디일지 정말 가늠이 안 될 정도입니다. 일단 가장 시급한 문제점은 이 하락 추세 안에 있는 이 비트코인 차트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일단 상승을 해줘야지 최소한 58K까지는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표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도 저점의 향기가 많이 납니다. 미체결도 상당히 많이 빠졌고요. 이번에는 가격은 하락하는데 divergence는 오르고 있고, 이런 그림들이 아, 이제 저점에 다 왔구나라고 생각하게끔 만듭니다. 웨이브 트렌드 상으로 봤을 때도 4시간 봉 기준 다시 상승이 꺾이는 구간까지 들어왔고요. 6시간 봉 또한 거의 다 와갑니다.
그리고 1시간봉 기준으로는 바닥만 잔뜩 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이 반등은 아니더라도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가격인데, 지금 이러한 지표를 맹신하고 믿는 게 정말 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63K에서 하락할 때부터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지표를 만들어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지표들을 다 무시하고 지금까지 하락이 나와버렸기 때문이죠. 그럼 지표로 보니까 지금 저점 갖고 반등 나올 것 같아라고 섣불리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상승이 어디까지 나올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하락이 어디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를 고려하는 게 더 매매하기는 좋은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만약에 하락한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 63.6K 정도 부근에서 반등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52K는 그래도 이전에도 지지해온 구간이니까 52K에서 지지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내려가서 48K 이 구간도 지켜주지 않았나? 그럼 52K까지 반등 정도 나오겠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반등 나오네, 여기서 롱 쳐야 되나? 라고 하면은 그대로 떨어집니다. 이게 일반적인 그림이라서요. 롱을 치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치고 반등이 안 나온다 싶으면 본전이나 빠르게 잘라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매매를 접근해야 되고, 숏 같은 경우에는 단타적인 측면에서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주요 저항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지, 혹은 이런 큰 프레임으로 봤을 때 저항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지를 체크를 하고 단기 숏으로 들어가서 하나의 하락 파동을 먹으면 참 좋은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차트적인 얘기에 조금 더 신뢰를 부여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표를 확인할 건데요. 일단 청산 봐야겠죠? 24시간 동안 롱이 5억 3천만 달러가 청산되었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롱이 3억 달러가 청산이 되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서 5억 달러, 2억 달러나 더 청산이 됐습니다. 사실 그도 그럴만한 것이 비트코인이 거의 5% 6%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이 정도 청산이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특히 이번에는 비트코인 위주로 청산이 많이 나왔고, 그 다음으로 이더리움, 솔라나 뭐 다양한 알트코인들이 청산이 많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격 변동이 컸기 때문에 숏의 경우에도 1억 달러가 넘게 청산이 되었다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1시간을 기준으로는 롱이 300만 달러, 숏이 1000만 달러 청산으로 반등이 나올 때 그래도 숏 청산 물량이 많이 나오고 숏으로 들어오고 있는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VD 파이어 차트입니다. 이 차트의 경우에는 제 텔레그램 방에서 2시간마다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개미들은 끝없이 시장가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100달러부터 1000달러까지 개미들은 매수를 너무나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는 다 던졌습니다. 매도만 들어올 뿐 매수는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지지 매물대를 확인하게 되면 53K 정도 부근에서 지지 매물대, 52.5K, 52K쯤에서 매물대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매물대가 과연 지켜줄 수 있는지가 의문입니다.
마운트곡스에다가 독일 물량에다가 ETF 이슈도 그렇게 크게 없고 다양하게 지금 너무나도 악재가 많이 겹쳤고 그 물량이 어떻게 던져지는지조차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판단을 하기 너무 힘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일단 당장의 반등을 기대하기도 힘들 뿐더러 또 하락이 어디서 끝날지는 모릅니다. 다만 하락이 끝났을 때는 하락이 완벽하게 끝났음을 표시해주는 하락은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락이 나오다가 길게 꼬리가 길게 달리는 하락이 나왔다. 그리고 반등을 좀 크게 해준다. 그러면 그때가 그나마 그 지점에서의 저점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는 거 가지고 저점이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제가 그리고 시즌 종료를 언급해드렸는데 그 말은 반등은 할 수 있으나 고점을 뚫을 수 없다. 그러니까 74K 위로 올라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처럼 가면서 비트코인이 48K 밑으로 떨어진다면 다시 60K 위로 회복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alt들이나 비트코인 뭐 전부 다 설거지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그때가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락이 나온다면 그 하락을 잘 보고 반등이 나오는 것을 체크한 다음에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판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큰 봉으로 자세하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 하락에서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체 볼륨을 봤을 때 이때 상승과 하락이 나올 때랑 지금 이 상승과 하락이 나올 때를 비교하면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시절 그리고 거래량이 적은 시절, 이걸 보면 딱 느껴지지 않습니까? 던지는 게 그렇게 물량이 많지 않는데 하락이 크게 나온다. 그 말은 매수로 받아줄 매수자가 없다, 시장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어떤 방면으로 해석이 되냐면 확실히 시장 참여자가 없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시장 참여자가 많았다면 이러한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미 진작에 58K나 그 위에서 반등이 나왔으면 진작에 나왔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큰 횡보 구간이 모두 이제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기 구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끌고 온 거를 여기서 한번 털고 그 다음에 다시 반등 내서 다 태운 다음에 다시 한번 더 터는 그 과정인 거죠. 근데 이번에 털게 된다면 하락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평선을 봤을 때 지금 일봉을 기준으로 202평 밑으로 어제를 기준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202평 내려간 상황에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확실히 추세의 전환이 일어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만 이제부터 숏이 많이 유리한 시장이 될 것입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할 때 거래량 많이 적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꾸준히 나와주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숏이 너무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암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저점이 나오려면 이러한 음봉이 나와야 됩니다. 길게 한 번에 쭉 뻗어주는 음봉. 그게 나오지 않는 이상 섣불리 저점이라고 판단하는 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구간은 일단은 50K 구간 떨어지더라도 이 50K 구간을 지켜주면 그나마 어느 정도 반등을 좀 많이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 50K가 깨지고 48K, 57K 정도까지 가서 반등이 나오면은 반등이 나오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올라야 58K에서 60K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포지션이 없다면 포지션을 안 가지는 게 정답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하락이 나왔을 때 꼬리가 밟히는 것 같다, 그럼 그때 매수를 들어가거나 이러한 추세에서 상단에 도달한 것 같다, 그럴 때 숏을 들어가면은 상당히 좋은 매매가 될 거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도 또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